따르시오.
받으시오.
괄, 괄, 괄. 이야, 완벽해 버렸어. 그릴에 구워 먹는 고기가 또 맛있어.
우와.
내가 근데 뭐 영어 때려 이거. 부천역 맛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부천 역곡에 삼십 년 동안 운영한 돼지갈비집이 있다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 이 식당은 어린 시절 가족들과 동네에서 외식하던 추억을 불러일으켜주는 스타일의 식당입니다. 메뉴는 다양한 고기 종류로 구성되어 있으며 후식으로 먹을 수 있게 누룽지와 냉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돼지갈비와 곁들여 먹을 수 있게 쌈무, 양파절임, 오이장아찌, 양념게장, 야채샐러드, 동치미, 배추김치, 파김치, 그리고 쌈장, 마늘, 상추가 같이 나옵니다.
구워봅시다.
구워봅시다. 돼지갈비의 양념은 다양한 과일을 사용하여 직접 만들어 더욱 달달하고 참 맛있습니다. 두부, 냉이, 양파, 버섯.
이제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얼마 만에 먹는 갈비인지.
개인적으로 구워진 고기를 처음 먹을 때는 그 맛을 느끼고 싶어 다른 야채 없이 장만 찍어 먹습니다.
쌈장해서. 맛있어?
고기가 되게 부드럽다.
부드러워?
안 뻑뻑해.
근데 보기만 해도 진짜 부드러워 보여.
응, 맛있어. 나무에
쌈무에 유쌈무.
밥. 아, 나 뭔 소리 하나 했네.
그러니까 밥을 올리고
물을 올리고 갈비.
갈비 올려서.
갈비를 쌈무에 싸 먹으면 갈비의 달달함과 쌈무의 새콤함이 잘 어울려 참 맛있습니다.
어이구 잘 먹네.
쌈무가 새콤하니 갈비랑 잘 어울려.
아삭아삭하고 맛있지? 그치?
고기는 끊기지 않게 올려줘야 된다고.
그치?
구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특히 돼지갈비는 끊기지 않게 계속 올려줘야 돼.
고롬고롬 하니까 이렇게 굴려주면서
고름고름. 그치? 타니까 굴러줘야지. 이야, 고기 구울 줄 알아. 내가 본 사람 중에 여보가 고기 제일 잘 구우는 것 같아. 항상 느끼지만.
시켜 먹으려고 지금 그런, 그런 멘트 시-, 날리는 거지.
양념게장이 있는 갈비집으로 오면 나는 이상하게 꼭 돼지갈비를 양념게장에 찍어 먹게 되더라고.
음. 오.
맛있어. 양념, 그 갈비를 양념게장에 이렇게 한번 찍고.
오, 맛있겠다. 양념게장 양념을 찍어서
음, 옛날 갈비, 갈비집의 특징. 동치미가 꼭 나오지. 음, 음.
아삭아삭?
이거 한번 자른 거예요, 참고로 가위로.
어, 내가, 내가 잘라놔서 먹기 좋게 편하게.
너무 커서. 어.
장 주는 갈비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사랑하지. 파김치까지.
동치미를 비롯해 밑반찬 하나하나 깔끔하니 참 맛있었습니다.
이 냉이가 들어가 있어.
음. 냉이는 또 몸에 향긋하니 먹기 좋지.
음. 음.
쌈 하나 싸시지요.
쌈 하나 싸보겠습니다. 상추 위에
쌈주 위에 쌈무 입주시키고
무 올리고, 올리고 잘 익은 고기를 찾아서
고기도 입주시키고
식히고, 그 다음에 일단 쌈장을 미리 이렇게 찍어 놓고, 그대 마늘.
어, 어. 그대 마늘.
<laughs> 오늘 웬일로 받아주십니까?
오늘은 그냥 받아주고 싶은 날입니다.
올리고
양파절임 마지막에 입주시키고.
양파절임을 또 빼먹을 수 없지. 밥 싸는 거 좋아해.
아, 나도 무조건 쌈에 밥 들어가야죠.
그치, 밥이지.
라이, 라이스가 최고요. 와우.
자, 한입 해보겠습니다.
어이구.
다양한 야채를 넣고 갈비를 상추 싸서 소주 한 잔 먹으면 정말 끝내줍니다.
갈비엔 뭐다? 비냉.
부부도 같이 으깨서.
으깨, 으깨. 슉슉. 와. 솔직히 갈비집 와서 이런 그릴에 이렇게 밥 말아서 졸여가면서 먹는 거는 정말 최고의 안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응. 응. 진짜.
진짜 좋아요. 와, 이거 너무 맛있겠어. 근데 뜨거우면 죽이네. 자,
조심해야 돼.
그릴 위에 된장찌개 올리고 밥 말아 끓여가며 먹는 건 최고의 소주 안주이자 후식이라 생각합니다.
어우, 진짜 맛있다. 이 삼행시, 사행시, 삼행시, 삼행시.
오늘 무공해 고기, 숯불구이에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무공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
자, 못하셨습니까, 형님?
잘하셨습니까, 형님? 어떤 형님입니까? <laughs> 공!
공기가 이제는 따뜻하지 말입니다, 형님.
공기가 이제는 따뜻하지 말입니다, 형님. 봄날이 왔어요. 해!
형님아, 정신 차리소. <laughs> 형님아, 강호동 형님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뼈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뼈영.
예. 뼈를 뜯기 전에 기본 필수품이 있죠.
뭐야?
휴지.
휴지.
휴지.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준비물 소주.
두 번째. 수주. 어이구.
음. 음, 역시 고기는 뼈에 붙은 게 제일 맛있어.
응. 맞아. 그건 확실해. 그리고 아주 뼈로 양치를 하고 있어. 나도.
어릴 적 가족 외식하면 일 순위였던 숯불 돼지갈비를 먹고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오픈해서 지금도 운영하는 부천 대표 맛집 중 한 군데입니다. 달달하고 짭조름한 돼지갈비도 맛있지만 기본 반찬이 하나하나 깔끔하니 참 맛있었고 무엇보다 어릴 적 가족과 외식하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